또 연합뉴스 TV에서 아티스트 임영웅의 신곡 모래 알갱이가 소개가 됐습니다. 내용 보면은 음원 차트 1위를 싹쓸이를 했다라고 딱 아나운서가 이야기를 해요. 음원 차트 정상을 차지를 했고, 이 모래 알갱이는 멜론, 지니뮤직에서 모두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노래는 임영웅이 지난해 첫 자작곡을 발표한 런던보이 이후에 두 번째 자작곡입니다 하면서 딱 마무리가 됩니다. 굉장히 반가웠어요. 이번 모래 알갱이 같은 경우도 일단은 이렇게 KBS에 등장을 했기 때문에 홍보가 당연히 제대로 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제 마리일에서 계속 지금 조금 조금씩 홍보가 들어갈 거예요. 마지막이라던가 임영웅의 신곡이 나왔다라는 게 어떤 식으로든 알려지기 때문에 이번 신곡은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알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지금 많은 분들이 스트리밍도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모래 알갱이는 정말 가사도 그렇고 제목도 그렇고 내용 자체가 어떤 한 부분만이 아닌 전체를 좀 끌어안는, 정말 온 우주를 끌어안는 그런 느낌이 좀 확실히 있는 곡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이 정말 제대로 결심을 하고 곡을 만든 것 같습니다. 항공계 영상이 찾아왔습니다. 보통 이 루틴은 아니었는데 지금 이제 수요일이죠. 갑자기 오늘 왔어요. 아마 이제 현충일이었고 좀 휴무였기 때문에 오늘 또 공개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아시겠죠? 오늘 공개하면 내일도 뭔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스앤젤레스 일상이 지금 나왔습니다. 러닝을 막 뛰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외에 가서도 운동을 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이죠. 체력 관리가 중요한 걸 본인이 잘 아는 것 같아요. 자기 관리가 굉장히 철저한 모습입니다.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제 콘서트에서 이제 팬들이 들고 있는 피켓을 많이 읽어주고 실제로 많이 보잖아요. 근데 영웅님이 이렇게 걷다가 한 피켓을 들고 막 이렇게 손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합니다. 팬들 막 되게 좋아하고요. 근데 그 문구 보면요, 제2의 임영웅은 없다, 제2의 임영웅은 절대 없다, 임영웅 최고, 뭐 이런 멘트였어요. 영웅님들 그걸 보고 이제 팬들에게 좀 감사한 마음으로 또 으쌰으쌰 한 게 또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가수 명지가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래 알갱이를 열창을 했습니다. 자신의 유튜브 영상에 올렸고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어제 올라온 거거든요. 가수 명지의 오직 원테이크 생 라이브 커버 해가지고 이렇게 올렸어요. 그리고 댓글을 보면은요. 안녕하세요, 명지입니다. 우리 임스타 신곡이 나왔어요. 짝짝짝짝 너무 좋잖아요.
여름인데 쓸쓸하고 난리, 그리고 우는 이모티콘 있고요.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숨 쉴 때마다 행복하세요 하고 글을 남겼고요. 같은 경우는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과 이제 아침마당에서 또 인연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도 라디오 방송 같은 데서도 함께 하기도 했거든요. 노래를 부릅니다. 비교적 좀 짧은 시간에 노래를 좀 숙지를 해서 올리는 것 같아요. 임영웅님에 대한 마음이 좀 느껴지는 또 그런 커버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커버 영상을 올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남승민 군이에요. 이거는 조회수가 지금 벌써 공개한 지 13시간 만에 5만이 넘었네요. 아무래도 이제 방송에 좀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 먼저 이렇게 마이크에서 바로 노래를 시작을 합니다. 감정 표현을 잘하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따로 이제 코멘트는 없고 노래만 열심히 불렀어요. 댓글로 또 많은 분들이 또 칭찬을 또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다퉈서 같이 일했던, 함께했던 동료들이 지금, 함께했던 가수들이 지금 커버를 또 하는 모습이죠. 또 임무하는 말은 노래가 너무 좋다 하는 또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송도 주민자치회에서 별별 작은 음악회를 개최를 했어요. 이제 인천광역시가 또 하는 것이고, 하는 이유는 이제 이웃과 소통을 하는 어떤 그런 장소를 마련하기 위한 건데요. 거의 2시간 동안 여러 가지 버스킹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도 포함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 배포된 자료를 보면은요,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의 노래가 대표로 등장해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임영웅 외에 14곡이 버스킹 형태로 공연이 진행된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많은 분들이 모이는 거는 많이 알려진 노래를 선택해서 부르거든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하는 도망가가 이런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불리는 걸 알 수 있고요. 런던보이나 폴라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런 음악회에서는 일반인 분들이 버스킹을 하거나 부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일단은 일반인들에게 산들이나 별나사가 더욱더 많이 알려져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이것도 역시 이제 콘 끝나고인데 차를 타고 퇴장을 하는데 팬분이 이제 카메라에 담겼다고 되게 좋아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일부러 찍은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앞에 가만히 찍고 있었는데 임영웅님이 팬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하는 모습이 딱 찍힌 거예요.
정말 운이 아닌가 싶어요. 보통 막 흥분해가지고 막 이렇게 따라가지 않나요? 막 클로즈업 하고 뒤에서부터 주변에 사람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가능했거든요. 근데 조용히 또 이렇게 질서 지키면서 이렇게 든 거죠. 근데 또 그 앞에 아티스트 임영웅님 싹 지나갔어요. 경호원도 이미 앞에 지나가가지고 딱 제대로 모습이 찍혔습니다. 지금 이 모습인데 반팔에 손을 흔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실제로 막 고프로 들고 뛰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또 팬들을 바라보는 눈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과 장민호 또 영탁 이렇게 세 사람이 광고 시상식에 입장할 때 모습이 또 굉장히 화제예요. 보면은 수트 쫙 빼입었죠. 장민호님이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는 상황이고 영웅님이 듣고 또 뭐라고 좀 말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성공한 어떤 사장의 모습이에요. 아티스트 임영웅님. 딱 주머니 손 넣고요. 느낌 있게 딱 걸어가는 모습입니다. 한 손에는 커피 있네요. 이때 이제 모델할 때 그때 같기도 하고요. 아우, 정말 이 어깨와 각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영탁님도 함께 바라보면서 뭐라고 뭐라고 하는 모습이고요. 사람 참 보기 좋죠. 반응 좀 보겠습니다. 와, 나 민웅탁 환장하는데 와, 진짜 멋있다. 발걸음이 소름돋아. 야, 민웅탁 오늘 멋있네. 너무 멋있다. 세 사람은 비혼해야 돼. 결혼하지 말아라. 이런 분도 있네요. 야, 이거 영화 한 장면 아니야. 야, 임영웅 주머니 손 넣은 거 진짜 멋있다. 영화판 가즈아. 저렇게 까리한데 본업도 너무너무 잘해. 임영웅 사랑한다. 와, 임영웅 주머니에 손 넣고 걷는 거 진짜 진짜 멋있다. 쓰러질 것 같아. 노래, 비주얼, 끼 다 되는 사람이다. 민웅탁 진짜 멋있네. 장민호도 배우 같네. 야, 임영웅 쓰리피스 수트 간지난다. 세 사람 꽃길만 걸어라. 임영웅 미친 것 같아. 엄청 멋있어. 임영웅 모델 포스 봐. 분위기 멋있다. 야, 수트 너무너무 멋있는데? 임영웅 멋있다. 영탁도 멋있네. 민웅탁 미쳤구나. 야, 세 사람 무슨 영화 신세계 한 장면 같아. 진짜 멋있다. 스크린이 따로 없네. 영화나 찍어라. 수트 너무 멋있다. 임영웅 정장 광고 가즈아. 무슨 얘기 하는 거야? 무슨 얘기 하니까 영탁은 또 그 와중에 뒤로 바라보고 있네. 셋이 시상식 입장하는데 화보 찍고 있네. 엄밀히 말하면 출근길 아니야? 너무 멋있다. 우정 영원해라. 비주얼 폭발했네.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남자가 수트 잘 어울리면 되게 멋있는데 세 사람 다 멋진 모습을 또 보이고 있네요.